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리핀 차준호입니다. 아, 오늘은 셀피 인터뷰를 진행해보게 되었는데 제가 오늘 일 일, 일 일 엠씨를 하게 되었습니다. 멤버들한테 질문을 하러 한번 가볼까요? 가자! 아, 네, 문만 열면 저희 멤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멤버들이 다 숨어 있나봐요. 어디 있는지 전혀 모르겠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멤버들이 다 어디 간 거지? 멤버들이 다, 아이코! 동상인 줄 알았잖아! 뭐지?
조각상이에요.
다 어디 있는 거람? 아이코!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아이코, 다리가 걸렸네? 이게 뭐람? 고개 한번 들어주세요. 어, 여기에 풍선이 있잖아. 아니, 민서네. 보시죠? 아무도 없잖아. <laughs> 어, 이건 뭐람?
안녕하세요.
네, 저희 멤버 <laughs> 저희 막내까지, 저희 막내까지. 여러분, 저희가 셀피 인터뷰를 진행하게 되었으니까 다들, 다들 저희 셀피 인터뷰를 하기 위해 모여볼까요?
네. 모여!
모여라!
모여, 모여!
어디를 볼까요? 저쪽을 바라보고 모일까요?
오케이.
네, 제가 한 명씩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어, 예, 네. 앉아있다 지금 빈혈이.
아, 빈혈 괜찮아지는 타임 오 분, 아, 예, 오 분 좀 심했다.
아, 괜
네, 해보겠습니다.
합시다.
저 일, 일, 일자로 쓸까요?
일자로 설게요. 제가 그 여러 가지 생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 그 본인이 잘 나오는지 체크 부탁드립니다.
네.
오, 예.
네, 창욱씨, 가장 최근에 생긴 취미는 무엇인가요?
치킨 먹기. 맛있는.
영화 보기.
영화 보기요?
약간 애니메이션 영화랑 영화를 보고 주제가 보기. 아, 듣기.
아, 주제가 듣기. 어쩐지 맨날 보컬실에서 주제가 같은 게 들리더라고요. 네.
김인호.
김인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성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가장 최근에 먹은 메뉴는 무엇인가요?
어, 너 어울리네. 어, 최근에 메뉴, 먹은 메뉴는 음, 삼겹살에 신라면 건면.
오, 너무 많이 먹었는데요?
오, 기가 막힌 메뉴인데, 어, 어, 동상 깨어나라 땡!
네. <laughs>
<laughs> 네, 아, 동상인 줄 알았어요. 협씨, 제일 최근에 마신 음료는 무엇인가요?
어! 민, 민트 초코 프라페.
신기하다. 오, 근데 저희 진짜 방금 먹었거든요. 어쩜 이렇게 딱딱 맞게. 알렉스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장 최근에 들은 음악은 무엇인가요?
제가 가장 최근에 들은 음악은 HD 선배님의 Say My Name입니다.
Say My Name 한, 한 소절 불러주세요.
예.
<laughs> 네, 다음에 연습해서 꼭 불러드리겠습니다. 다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윤이 씨. 아, 동윤이 씨는 뭔가요?
네, 동윤 씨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어, 가장 최근에 들은, 아니, 가장 최근에 본 영상은 무엇인가요?
가장 최근에 본 영상이요? 저희 드리핀 쇼케이스 영상 봤습니다.
어, 모니터링이 아주
와.
좋아,
그렇죠.
훌륭하네요.
좋아.
모니터링해서 더 발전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와.
좋아.
아, 역시
바로바로 쇼케이스 영상 빨리 찾아봤죠.
와.
바람직한 Idol의 자세 아주 좋습니다.
당연하죠.
와, 그거지.
최고입니다.
좋아.
더 발전하는 동윤이가 되길 바랍니다. 머리로 하이파이브 할까요?
우와,
죽이 잘 맞네요.
와.
네,
좋아.
화끈해, 화끈해.
Let's go.
다음 까시 가자.
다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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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다음 까시.
다음 까시 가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오늘 혹시 꿈 꾸셨나요?
네.
꿈 꾸셨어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어, 저 꿈꿨습니다, 진짜.
가장 최근에 꾼 꿈이 뭔가요?
저는 제가 로또에 일 등 되는 꿈을 꿨습니다.
오, 그럼 나도.
아, 약간 허망된 꿈.
아니요.
잠깐만, 이거 잘 생각해야 되는 게 꿈이 현실이 될 수 있으니까 저는 줄 잘 서겠습니다.
맞아요. 아, 여러분들 제 김민서 라인 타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해, 민서야.
네, 민서야 사랑해.
안녕.
사랑해. <laughs> 끝인가?
아니요, 아니요, 더 있어요.
아, 진짜?
네, 윤성이 형.
네.
가장 최근에 온 택배는 무엇인가요?
어? 가장 최근에 온 택배는 저 캔모자랑 그 다음에 슬랙스 샀습니다.
아, 바로 어제 온 그거군요.
맞습니다.
형이 아주 모자가 디자인이 예쁘고 핏이 예쁘다고 만족을 하더라고요.
원래 윤서 형이 나랑 같이 사기로 했는데 먼저 샀대요.
헐, 배신자!
오, 배신자.
내 바지 사준댔으면서 안 사주고.
헐. 가장 최근에 검색한 검색어는 무엇인가요?
드리핀 쇼케이스.
오! 만족스러웠나요?
만족스러웠어요.
답이 없네요.
아, 전가요?
가장 최근에 생긴 별명은 무엇인지 말씀해주세요.
백발 왕자.
에이?
누가 그래?
구미호, 구미호.
제가 정했어요.
민서가요.
아, 구미호요.
아, 구미호.
어, 구미호. 어, 구미호.
진짜?
멋있어요.
언제?
따스한 햇살 아래.
그리고 렉스씨, 가장 최근에 꽂힌 유행어는 무엇인가요?
네. 어, 제가 최근에 가장 꽂힌 유행어는 무야호입니다.
안녕.
한번 보여주세요.
무야호.
무야호.
<laughs> 네, 귀엽네요. <laughs> 어, 그리고 가장 원하는 기사 헤드라인은 무엇인가요?
오 분 전에 꽂힌.
기사 헤드라인이요?
빵빵한 골.
빌보드 일 위 드리핀.
오!
좋아요.
Yes.
가능하겠죠?
머리 파이브 한 번 더 할까요?
예.
Yes.
머리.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 가장 최근에 찍은 사진은 어떻게 찍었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머리 파이브 이골 두개골 박치기. 어, 나랑 하자.
네, 사-, 사진을 찍은 사진은
가장 최근에 찍은 오, 무서워, 무서운 짓 하지 마세요.
야, 아, 민서 포즈 이거 아니야?
그러면 저희 다 같이
깜짝이야.
이겁니다.
제, 제일 최근에 찍은 사진 하나, 둘, 어? 하나, 둘, 셋.
아, 이거 쇼,
네, 찍었습니다.
네.
쇼케이스 때 찍은 사진.
쇼케이스 때 찍은 사진입니다, 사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질문이 다 마무리가 됐는데, 어, 저희 끝난 이 셀피 인터뷰를 한 소감과 그리고 팬분들께 한마디 해볼까요?
끝인가? 아.
어, 네, 이렇게, 어, 네.
제가 카, 카메라 잡는 게 미숙할 수 있다는 점.
아, 괜찮습니다.
어, it's okay, 오케이. 너무 잘 잡고 있어요.
아, 네, 이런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질문을 해봤는데 어, 아주 굉장한 좋은 시간이었어요. 되게 그 멤버들이 아주 그 뭔가 갑작스러운 질문에 빠른 대처, 빠른 대답을 해가지고 아주 순발력이 늘었다 할 수
맞습니다.
순발핀이네요.
있고요. 네, 순발핀으로 할 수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어, 이렇게 어제 쇼케이스도 했고 이제 앞으로도 이제 팬 여러분들 이제 만날 일과 소통할 일이 아주 많이 남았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희는 영블러드로 힘차게 다시 활동하러 가겠습니다.
영블러드.
영블러드.
영블러드 노래 너무 좋아요. 많이 들어주십시오, 여러분.
많이 들어 많이 들어주세요.
드리핀 망관부,
만관부
망간부.
만관사부.
망간부, 망간사부, 안녕.
망관사부 사랑해요, 여러분.
사랑해요. 안녕.
사랑해요.
안녕.
영블러드 화이팅!
안녕.
드리핀 화이팅!
안녕.
영블러드.
파이팅.
안녕.
영블러드.